말씀 제목 따라해 보겠습니다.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 지난 한 주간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해 노래할 때가 이르렀기에 주님과 함께 일어나 함께 가셨습니까? 주님과 동행하는 여러분은 주님이 보시기에 무화과나무에 잘 익은 푸른 열매이며 꽃이 피어 향기를 토하는 포도나무입니다. 이제 열매만 맺으면 됩니다. 이 열매를 맺기 위해 주님은 다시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고 하십니다. 오늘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 지금 있는 위치에서 한 단계 더 올라가시기를 바랍니다. 아가 이 장 십사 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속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나로 내 얼굴을 보게 하라. 내 소리를 듣게 하라. 내 소리는 부드럽고 내 얼굴은 아름답구나. 아멘. 지난 시간에 광야를 통과한 신부들은 아직 열매는 없지만 꽃이 피어 향기를 토하는 포도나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아직 열매를 맺지 못했는데도 만족하고 안식을 누리고 있는 동면 상태입니다. 갈 길이 먼데도 자기 만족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거듭난 다음에 율법 아래 들어갔다가 오호라까지 온 다음에 성령 세례를 받았을 때 얼마나 기뻤냔 말이에요. 근데 아직 까마득하잖아요. 근데 거기에 우리가 머물러 있었던 시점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럴 때마다 주님이 뭐라고 그래요? 일어나라, 함께 가자. 그래서 또 깨우신 것이란 말이에요. 제가 성령 세례 받았을 땐 성령 세례가 끝인 줄 알았단 말이에요. 혼의 구원이 끝인 줄 알았어요. 그럼 위에 거는 얘기하는 사람이 없었으니까. 근데 주님이 다시 또 저한테 일어나라 하시면서 성령 충만을 보여주셨단 말이에요. 몸의 구원을 보여주신 거예요. 또 거기에 이르러 가지고 또 그냥 기뻐가지고 또 안주하고 있었거든요. 안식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게 끝인 줄 알았으니. 그랬더니 그 다음에는 전인구원을 얘기를 해주신 거란 말이에요. 아니 주님, 전인구원도 있었어요? 그래서 일어나서 함께 또 가자. 그래가지고 또 일어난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일어나가지고 이제 전인구원 받으니까 또 그게 끝인 줄 알았던 거예요. 야, 이제 나 이제 완성이야. 이제 주님 오시면 난 휴거 되겠지. 그랬더니 주님이 내조합의를 또 알려주신 거예요. 전인구원 받은 게 하나님의 모든 말씀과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함이야. 그러더니 또 일어나서 함께 가자. 또 이제 간 거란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이렇게 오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각 단계마다 머물러 있는 때가 있단 말이에요. 왜? 만족하니까는요. 여기가 좋사오니 이럴 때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음 단계로 끌어들이시는 거 아니에요. 제가 지금은요, 하루가 얼마나 바쁜지 몰라요. 왜냐면 오대 제사는 매일 드려야 되잖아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마음으로 오는 죄 이기라.
몸으로 오는 죄를 이기라. 그리고 자기 마음을 지키고 죄와 사탄 다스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리고 그리스도 터 위에 금과 은과 보석으로 세우는 삶, 이게 일상이에요. 그러니까 하루가 너무 바쁜 거예요. 왜요? 이걸 의식하지 않고 살았을 때는 편안하게 살았죠. 아유, 그리고 난 내주합일까지 왔는데 이러고 있었단 말이에요. 아니, 내주합일은 임신이라 그랬잖아요. 임신한 걸로 기뻐하면 안 되죠. 물론 기뻐해야죠. 모든 말씀과 영혼 몸으로 하나가 된 게 얼마나 높은 수준이에요. 내주합일을 보통 사람은 몰라요. 그런 게 어딨냐 그래요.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 사람의 영과 혼과 몸으로 하나가 되는 게 내주합일입니다. 알아듣지를 못해요. 그런 단계가 어딨냐는 거예요. 사람이 거기까지 어떻게 들어가냐는 거예요. 아니, 누가 사람 보러 하라고 그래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일을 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생명이 여러분 영 안에 임하고 혼 안에 임하고 몸 안에까지 와야지 풍성한 생명이 되는 것이고, 풍성한 생명이 되니까 흘러넘치는 단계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말씀이 그냥 여러분을 통해 나타나는 수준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나타나기 위해서는 임신부터 돼야 되잖아요. 그게 내주합일이란 말이에요. 이게 임신이 된 거예요. 그 다음부터 더 자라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 은혜라는 거 깨닫고 사랑이라는 거 깨닫고 능력이라는 거 깨닫고 거룩함이라는 거, 의로움이라는 거, 선함이라는 거 깨닫고 그런 다음에 행복이라는 거 깨닫고 기쁨이라는 것까지 깨달으니까 뭐예요? 이제 영생을 맛보고 누리는 탄생 단계. 그래서 탄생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모든 말씀이 여러분을 통해 나타나는 걸 보고 살아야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믿음 안에 들어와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걸 너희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리운 자라 그랬잖아요. 이게 지옥 간다는 얘기가 아니라 남겨진다는 것이란 말이에요. 왜요? 주님이 내 안에 계신 걸 내가 모른단 말이에요. 안 나타나니까. 임신만 하고 있으면 뭐하냔 말이에요. 나타나고 있어야죠. 그러니까 뭐뭐 하라, 하지 말라, 버려라, 지켜라는 말씀들이 매일 여러분을 통해서 탄생하는 걸 보고 살아야 된단 말이에요. 이런 분들은 어느 때 주님이 오셔도 휴거 대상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같이 우리는 이 길을 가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있는 위치에서 일어나셔야 된단 말이에요. 거듭난 분들은 당연히 성령 세례, 성령 세례 받은 분들은 성령 충만, 성령 충만 받은 분들은 전인구원, 전인구원 받은 사람들은 내주합일의 구원까지 성장해야 될 거 아니에요. 더 이상 머물러 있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아직 열매를 맺지 못했는데도 만족하고 안식을 누리고 있는 동면 상태에 있는, 그래서 갈 길이 먼데도 자기 만족에 빠져 있는 이런 사람들에게 주님이 책망이 아닌 칭찬을 통해 스스로 일어날 수 있도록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어떤 칭찬을 하고 계십니까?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입니다. 처음에 왕의 춘궁을 경험하고 친밀함을 잃은 신부가 왕을 찾아 나섰을 때 신부는 아직 자아가 많이 살아있는 바로의 병거의 준마였습니다.
더 나아가 주님을 내 품 가운데 몰약향랑으로 엔게디 포도원의 고베라 송이로 체험한 신부는 바라보는 모든 것이 사람의 시각이 아닌 성령님의 시각인 내 눈이 비둘기 같구나 하였습니다. 그래서 더욱 자신을 발견하고 겸손하게 나는 사론의 수선화요 골짜기의 백합화로구나라는 고백을 할 때 신부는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과 같구나 하였습니다. 이 단계까지 이른 신부는 주님의 사랑을 깊이 깨닫고 잔치집으로 인도되어 그가 왼손으로 내 머리에 베개하고 오른손으로 나를 안는구나라는 안식에 들어간 것입니다. 이 안식에 빠져 잠들어 있는 신부에게 주님은 분리된 벽 뒤에서 창문을 통해 지나왔던 과정을 설명하면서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고 하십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런 안식에 머물러 있는 신부의 상태에 대해 주님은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라고 하십니다. 전에는 눈만 비둘기, 곧 눈만 성령님과 같았었는데 이제는 전체가 비둘기가 된 것입니다. 이것은 잔치집에서의 풍성함을 맛본 신부가 안식을 누리는 것을 상징합니다. 이 안식을 누리는 상태가 바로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서 바위 틈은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 곧 죽으심을 상징합니다. 모세가 반석을 쳐서 깨어진 바위 틈으로 생명의 물이 나오게 한 같이 반석이신 예수님이 창에 찔렸을 때 옆구리에서 피와 물이 나옴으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사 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중 한 군병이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니 곧 피와 물이 나오더라. 아멘. 고린도전서 십 장 일 절로 육 절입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내가 원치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다 같은 신령한 식물을 먹으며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저희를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그러나 저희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신 고로 저희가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느니라.
그런 일은 우리의 거울이 되어 우리로 하여금 저희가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
아멘. 지금 비둘기가 된 신부의 위치는 바위 틈에 있습니다. 곧 예수님의 죽으심에 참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이 여러분의 죽음이 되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죄로 인해 죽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죄는 이미 죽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를 짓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염려하는 죄 때문에 죽으셨습니까? 그렇다면 우리의 염려하는 죄는 이미 죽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염려하지 않습니다. 염려하는 죄를 짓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위 틈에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불평하는 죄 때문에 죽으셨습니까? 그렇다면 우리의 불평하는 죄는 이미 죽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불평하지 않습니다. 불평하는 죄를 짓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위 틈에 있는 것입니다. 매일 이렇게 바위 틈에 있는 비둘기가 되고 계십니까? 아니면 바위 틈이 답답하여 자꾸 바위 틈 바깥으로 나오고 계십니까? 지금 죄를 짓는 성도들은 다 바위 틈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위 틈 바깥으로 나와 있는 것입니다. 지금 염려하는 죄를 짓고 있는 성도님들은 바위 틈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위 틈 바깥으로 나와 있는 것입니다. 지금 불평하는 죄를 짓고 있는 성도님들은 바위 틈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위 틈 바깥으로 나와 있는 것입니다. 답답하시더라도 다시 바위 틈으로 들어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아무도 찾지 않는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중에 바위 틈에 있는 분들이 있어요. 상황을 보면 알잖아요. 바위 틈에 있다는 건 주님의 죽으심과 연합해가지고 나도 죽은 상태로 있는 거예요. 반응하지 않는 거예요. 아무리 마귀가 염려해라, 미워해라, 짜증내라, 판단해라, 정죄해라, 항상 기뻐하지 말아라 그래도요, 꿈쩍 않고 그 안에만 있는 거예요. 그냥 주님의 죽으심과 연합하여 죽은 자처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가 아무리 여러분을 주관하려고 해도 안 움직인단 말이에요. 근데 가끔 나온단 말이에요. 거기서요. 왜요? 옛날에 마귀하고는 친했잖아요. 그러니까 마귀가 염려하라 그러면은 염려하지 말라는 이 바위 틈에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가끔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매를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위 틈에 끝까지 있어야 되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래야지 여러분이 부활된다는 걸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옆에 있는 분들 보이잖아요. 바위 틈에 잘 있다가도 또 자꾸 나온단 말이에요. 답답하니까. 바위 틈이 얼마나 이게 좁고 이게 협소한 장소예요. 답답한 장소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죽으심과 연합해서 죽은 채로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내 생각, 내 감정, 내 의지, 내 양심, 내 말과 행동과 표정을 죽은 상태로 있어야 되는데 자꾸 꿈틀꿈틀 거린단 말이에요. 그럼 바깥으로 안 좋은 말로 기어 나온단 말이에요. 답답하니까. 그럼 옆에 있는 분이 알려줘야죠. 당신 또 기어 나오셨어요. 바위 틈으로 들어가셔야죠. 안내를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또 바위 틈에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래야지 부활된다는 걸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낭떠러지 은밀한 곳은 부활을 상징합니다. 낭떠러지 은밀한 곳은 사람이 이룰 수 있는 장소가 아닙니다. 그래서 찾는 이가 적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사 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니라. 아멘. 지금 항상 기뻐하는 분이 계십니까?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것입니다. 지금 쉬지 않고 기도하는 분이 계십니까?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것입니다. 지금 범사에 감사하는 분이 계십니까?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것입니다. 지금 마음으로부터 오는 죄를 이기는 분이 계십니까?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것입니다. 지금 몸으로부터 오는 죄를 이기는 분이 계십니까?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낭떠러지 은밀한 곳은 지금 부활을 체험하는 장소입니다. 죽음이 없이는 부활이 없습니다. 미워하는 죄와 함께 죽는 것이 바위 틈에 있는 것이고, 그로 인해 미워하지 않는 부활을 얻은 것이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용서하지 않는 죄와 함께 죽는 것이 바위 틈에 있는 것이고, 그로 인해 용서하는 부활을 얻은 것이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것입니다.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지 않는 죄와 함께 죽는 것이 바위 틈에 있는 것이고, 그로 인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부활을 얻은 것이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죽음이 없이는 부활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바위 틈 안에 들어가 있어야지 부활을 경험할 수 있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죽음 없이는 부활이 없어요. 염려하는 내가 죽지 아니하면 염려하지 말라는 주님이 부활될 수가 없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죽음을 경험하지 않는다면 왜? 답답하니까. 아니, 죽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혈기를 이 죽음에 집어넣는 사람이 얼마나 있냔 말이에요. 답답한데요. 짜증내고 싶고 불평하고 싶고 판단하고 싶고 욕도 하고 싶고 내 마음과 육체가 원하는 대로 살고 싶은데 예수님의 죽으심과 연합하여 죽은 채로 있는 게 너무 답답하단 말이에요. 바위 틈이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자꾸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부활을 경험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셨기 때문에 결국 부활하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꾸 내려오라는 거예요, 옆에서요. 너 내려오면 우리가 믿을게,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러니까 자꾸 내려오라는 거예요. 예수님도 이 시험을 받았단 말이에요. 죽어야 끝나는데, 죽어야 부활을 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죽으려고 작정을 했는데 자꾸 옆에서 꼬드긴단 말이에요. 살아나라고요. 야, 너 짜증내, 짜증내, 불평해, 미워해, 판단하고 정죄해, 항상 기뻐하지 말어. 자꾸 역사한단 말이에요. 그럼 이걸 듣고 여러분들이 그냥 물리치고 죽어야 되는데 그래? 하고 여러분이 살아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부활을 경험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나는 매일 죽노라 고백한다는 것, 이 죽음을 통해서 주님만 나오게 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내가 항상 예수 죽인 것을 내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내 몸을 통해 나타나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러니까 여러분이 죽지 않으면 주님은 안 나온단 말이에요. 항상 기뻐하려는 주님은 항상 기뻐하지 않는 여러분이 죽어 있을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죽지 않는다면 어떻게 주님이 나오겠냔 말이에요. 반드시 죽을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상태가 신약 성경에도 나와 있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 절로 십이 절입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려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찌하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다 같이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가노라. 아멘. 여러분은 어찌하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합니까? 그렇다면 먼저 예수님의 죽으심을 본받아 바위 틈에 머무르시기를 바랍니다. 며칠 동안 바위 틈에 머무시겠습니까? 예수님의 죽으심을 본받아 며칠 동안 함께 죽어 있겠습니까? 삼 일이면 충분합니다. 염려하는 죄가 예수님과 함께 죽었음을 믿고 삼 일 동안만 바위 틈에 머물러 계시기를 바랍니다. 불평하는 죄가 예수님과 함께 죽었음을 믿고 삼 일 동안만 바위 틈에 머물러 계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도 사흘 만에, 삼 일 만에 부활하셨잖아요. 오래 있을 필요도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염려가 막 나오면 이 염려를 좀 하지 말고 좀 참으란 말이에요. 삼 일 동안만요. 그러면 여러분이 부활된다니까는요. 이 경험을 할 수 있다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인해서 여러분이 삼 일 동안 죽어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미워하는 죄가 예수님과 함께 죽었음을 믿고 삼 일 동안만 바위 틈에 머물러 계시기 바랍니다. 항상 기뻐하지 않는 죄가 예수님과 함께 죽었음을 믿고 삼 일 동안만 바위 틈에 머물러 계시기를 바랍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지 않는 죄가 예수님과 함께 죽었음을 믿고 삼 일 동안만 바위 틈에 머물러 계시기 바랍니다. 범사에 감사하지 않는 죄가 예수님과 함께 죽었음을 믿고 삼 일 동안만 바위 틈에 머물러 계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각각의 죄에 대하여 이렇게 죄가 예수님과 함께 죽었음을 믿고 삼 일 동안만 바위 틈에 머물러 계신다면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주님의 사랑을 깊이 깨닫고 잔치집으로 인도되어 그가 왼손으로 내 머리에 베개하고 오른손으로 나를 안는구나라는 안식에 들어간 신부들에게는 이런 삼 일의 체험이 가능합니다. 삼 일 금식 기도에 대해 주관을 받고 있는 성도님들이 계시다면 삼 일 동안 금식하면서 예수님과 함께 죽은 자처럼 바위 틈에 머물러 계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이번에 고난주간에 삼 일 금식을 했어요. 제 집사람하고 결단을 하고선 삼 일 금식을 했는데 모처럼 또 이렇게 오래간만에 하니까 굉장히 아주 힘들어 하더라고요. 삼 일 금식을 한다는. 사실 은혜 가운데 잘 통과를 했는데 굉장히 힘든 일이에요. 근데 이 삼 일 금식하는 목적이 뭐예요? 부활되기 위해서요. 아니 예수님이 사흘 만에 부활하셨잖아요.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단 말이에요. 삼 일만 머물러 있으면 돼요. 주님 안에서요. 꼼짝 않고요. 그럼 부활된다니까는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짓는 죄들에 대해서 이 죄를 짓지 않고 삼 일 동안만 참아보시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죄를 이길 수 있다니까는요. 이런 결단을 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전엔 제가 제 마음으로 죄를 이기려고 삼 일, 오 일, 칠 일, 십 일, 십이 일, 십오 일, 이십일 일, 사십 일 금식을 했어요.
그때는 이 금식으로 죄를 이기려고 했단 말이에요. 근데 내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이 마음으로 금식을 했기 때문에 해도 소용이 없었어요. 사십 일 금식을 했어도 혈기와 음란을 못 이겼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또 하려고 그랬더니 주님이 너는 백 번을 해도 소용이 없는 인생이다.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그 일을 못하게 만들어준 거거든요. 근데 지금은 뭐예요? 이제 주님 마음이 됐기 때문에 사흘 동안만 여러분이 금식하면은요, 다 이길 수 있는 것이란 말이에요. 다 이렇게 이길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각각의 죄에 대해 삼 일 동안 금식하면서 예수님과 함께 죽은 자처럼 바위 틈에 머물러 있다면 버리지 못할 죄가 없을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을 받을 수 있는 분들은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으므로 안식을 누리고 있는 신부에 대해 주님은 나로 내 얼굴을 보게 하라, 내 소리를 듣게 하라, 내 소리는 부드럽고 내 얼굴은 아름답구나 하며 신부를 설득합니다. 말을 잘 듣지 않는 개구장이를 조용히 시킬 때 흔히 예, 넌 참 착한 애지, 그러니까 얌전히 있어 하면서 아이를 조종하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칭찬받아 본 적이 없던 개구장이가 갑자기 칭찬을 받으니까 순간적으로 기분이 좋아 얌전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계속 이런 일을 겪게 되면 상대의 본심이 진정으로 자기를 칭찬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조종했다는 사실 때문에 분노하게 됩니다. 고양이 짓거리하는 호랑이에게 넌 고양이가 아니라 호랑이야, 그러니까 호랑이답게 살아야지 하는 것은 바른 충고이지만, 고양이 짓거리하는 고양이에게 넌 고양이가 아니라 호랑이야, 그러니까 호랑이답게 살아야지 하는 충고는 거짓된 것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상대를 조종하려고 하지 말고 자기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 내가 그렇게 장난치고 시끄럽게 하니까 내 마음이 불편해. 그러니 좀 조용히 해줄래? 그러면 동정을 받아본 아이라면 그렇게 말하는 상대를 동정함으로 조용히 하려고 노력할 것입니다. 그래도 말을 듣지 않는다면 내버려두고 마음으로 축복해 주는 것이 상책입니다. 나로 내 얼굴을 보게 하라, 내 소리를 듣게 하라, 내 소리는 부드럽고 내 얼굴은 아름답구나 하는 주님의 설득은 거짓으로 하는 말이 아닙니다. 신부를 자기 마음에 들게 조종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으로 신부가 변화되었기에 칭찬하면서 자신의 바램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의 바램은 나로 내 얼굴을 보게 하라, 내 소리를 듣게 하라입니다. 왜요? 이제 신부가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주님의 비둘기가 되었기 때문에 신부의 소리는 부드럽고 신부의 얼굴은 아름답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왕궁에서 신부와 결혼하기를 원하시는 주님은 신부가 지금 머물고 있는 자리, 곧 안식의 자리에서 일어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얼굴이란 사람의 마음과 전인격을 표현하고 소리란 일정한 내용을 가진 사람의 말이나 주장을 표현합니다. 지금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신부의 상태는 이미 무화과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이 피어 향기를 토하는구나의 단계에 이르렀기에 내 소리는 부드럽고 내 얼굴은 아름답구나입니다. 이제 열매를 맺기 위해 나로 내 얼굴을 보게 하라, 내 소리를 듣게 하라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단장된 신부가 신랑을 보지 못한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보아도 소리를 내지 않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지금 주님께 자기 얼굴을 보이고 계십니까? 지금 주님께 자기 목소리를 들리게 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모든 말씀 하나하나에 순종하는 것이 주님께 자기의 얼굴을 보이고 자기 목소리를 들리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셨습니까? 지금 여러분이 내주하빌된 하나님의 모든 말씀 하나하나에 순종하는 것이 지금 주님께 자기 얼굴을 보이고 있는 것이란 말이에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모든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지금 주님께 여러분의 얼굴을 보이는 것이고 여러분의 목소리로 들리게 하는 것이란 말이에요. 이걸 지금 주님이 원하는 것이란 말이에요. 너 언제까지 그 자리에 머물러 있을 거야? 내주하빌된 상태로 너 언제까지만 기뻐하고 있을 거야? 이제 이 내주하빌된 말씀으로 살아내야지 되지 않겠어? 하나님의 말씀이 너를 통해 나타나야 되지 않겠어? 이게 이거란 말이에요. 네 얼굴을 내게 보게 하라는 거예요. 네 소리를 내게 듣게 하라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삶을 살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시온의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소리가 부드럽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얼굴이 아름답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주님과 한마음이 되면 여러분의 소리가 부드러워진단 말이에요. 여러분의 얼굴이 아름다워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얼굴을 보면 무서움이 없어지는 것이에요. 왜요? 표정까지도 이제 주님의 마음이 나오니까 온유하고 겸손한 주님의 모습이 여러분을 통해 흘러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을 볼 때마다 뭐예요? 주님을 지각하는 거예요. 꼭 당신을 보니까 아니 당신 음성을 들으면 꼭 주님 음성을 듣는 것 같아. 아니 당신 얼굴을 보면 꼭 내가 주님 얼굴을 보는 것 같아. 이 소리까지 듣는다면 완전한 신부가 된 거죠. 여러분 다 이렇게 될 줄 믿습니다. 옆에 있는 사람이 그 소리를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또 미리 믿음으로 또 해줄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이걸 또 이제 마음 찔리라고 험한 말과 험한 행동을 하는데, 아이고 당신 얼굴을 보니까 꼭 주님 얼굴을 보는 것 같고 당신 목소리를 들으니까 꼭 주님 목소리를, 이거 놀리자는 거예요. 그래도 그런 소리를 들으면 그래 저 소리도 주님이 나에게 하시는 소리지 하고 나를 바꿔야 되는 것이란 말이에요. 얼굴을 바꾸고 여러분의 목소리를 바꿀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기에 매일매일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체험하고 있기에 성령 충만한 신부들은 신랑 되신 주님께 자기 얼굴과 자기 목소리를 보이고 들리게 하는 비둘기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선포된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들은 이제 여러분의 얼굴을 주님께 보이고 여러분의 이 목소리를 주님께 들리게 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에요. 이건 뭐예요? 매일 주님과 똑같이 사는 거예요. 그냥 주님 말씀으로 사는 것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살고 있다가 주님 얼굴 뵙기를 원합니다. 주여 한번 외쳐 기도합니다.